아, 제가 해도 되는데. <laughs> 이렇게 연풍이 수술 잘 됐어요?
네네. 전에 한번 하신.
아, 네, 한번 보, 봐도 돼요? 네. 아이고, 이뻐. 아유, 아유, 아유. 아니야. 아이고, 자고 있구나. 수술 잘 됐나요?
네네.
어, 연풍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잘했어. 아이고, 이뻐. 잘 있었어. 연풍아, 잘 있었어? 아이고, 이뻐. 수술 다 했구나. 괜찮아? 아파? 아파요. 아파. 괜찮아? 아.